52주 전교인 성경일독 운동 제27주 월요일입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55장부터 59장까지의 말씀으로 구원과 회개의 촉구라는 제목입니다. 55장에서 57장까지에는 종의 구원에 대한 응답 촉구, 58장에서 59장까지에서는 형식적 종교와 죄악에 대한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전체 내용은 이렇습니다. 메시아는 모든 민족을 자신의 나라로 초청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초청에 응답함으로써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때 수많은 이방인들이 메시아께로 돌아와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식적인 종교의식에 가득 차 있다고 책망하고 계셨습니다. 이사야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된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사야는 그들에게 형식적인 종교 예식을 버리고 신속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심판 앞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러한 내용 읽으시면서 주요 묵상해야 할 묵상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이사야는 범죄한 이스라엘이 살 길이 무엇이라고 선포했는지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두 번째, 하나님은 메시아 시대에 이방인이 구원받게 될 것을 어떻게 예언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한 이유는 무엇인지 말해보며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로 바뀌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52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삶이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삶의 주인공 되기를 소원합니다. 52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나도 은혜 가운데 함께 동참하며 하나님의 기도마다 응답받는 역사의 주인공 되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